안녕하세요, 유튜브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짜잔, 브이맥스 클라이맥스가 나왔죠. 포켓몬 앨범 세트와 이 브이맥스 클라이맥스 뭐라고 하지? 어, 플레이메이트 일 인용. 유튜버들 보니까 다 이런 걸 깔고 하더라고요. 저도 한번 깔아보려고 샀습니다. 일단은 플레이메이트 먼저 이따가 하고 일단 앨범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앨범에는 클라이맥스가 한 팩 들어있다고 하네요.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 한 팩에서 씨에이치알이나 씨에스알이 나올지. 야, 참. 뭐야 이거. 솔직히 이건 좀 클라이맥스 때문에 사는 사람들도 많을 겁니다. 근데 저는 앨범도 필요하기 때문에 으악! 어, 테이프 이거를 뜯어주고요. 어이구, 반대쪽도 뜯어주고 이렇게. 으짜! 오, 뭐야. 자, 이렇게 이 앨범과 클라이맥스가 들어있습니다. 클라이맥스. 와, 클라이맥스 대박이다. 저 처음 뜯어봅니다. 클라이맥스는 마, 나중에 까고, 네, 앨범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앨범 같은 경우에는 일반 앨범보다는 여기가 완전 딱딱하고 여기 막 땡글땡글 빛도 나고, 와, 여기 진짜 멋있는 앞에 진짜 이렇게 앨범 삼십 장이라고 했나? 여기 이렇게 한 팩, 이게 한 팩 있죠? 이렇게 돼 있고, 이제 한번 이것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가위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로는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칼로 가져왔습니다. 칼로는 어디로 뜯을까요? 여기, 여기를, 여기를 뜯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이게 어디를 뜯어야 돼? 아, 여기? 저 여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슉. 매트가 잘리지 않게 이렇게. 와우. 아, 여기도 뭔가 한 팩 더 들어있으면 재밌었을 텐데. 와, 대박. 와, 와, 잠시만, 너무 큰데? 일단 이런, 이런 것도 다 치우고. 짜잔. 와, 이게 우라오스의 네모칸 있네요. 이제 뭐 이거 깔고 유튜브 뭐 찍을 수 있겠죠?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자, 이제 대망의 클라이맥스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나왔고요. 자, 제발 C, 씨에이치, 씨에이치알. 와, 와, 이거 까보게 되는구나. 기본 에너지, 이브이, 두루지벌레, 샤미드, 마휘핑, 모험가의 발견, 내치기 글러브, 애플용, 코바론, 아, 스톤 에너지, 피카츄 나왔네요. 아, 뭔가 <laughs> 좀 많이 아쉽네요. 자, 그러면은 앨범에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앨범. 이렇게, 이렇게. 오, 이런 거 뭐 홀로카드, 홀로카드를 코바론이랑 애플이랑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게 그냥 시중에 파는 것보다 좀 더 뭔가 좀 더 멋있는 그런 느낌이네요. 자, 그럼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